그래, 우리나라 근데 축구협회 뭐 바뀌려면 일단 뭐 그 사람들이 죽어야 됩니다. 어, 어, 기다립시다. 이십 년만 기다리자. 어, 이십 년만 기다리면 우리나라 축구도 좀 바뀔 수 있어요. 어, 어, 진니, 어, 만원, 어, 어, 고마워, thank you. 어. 그래, 어, 가즈, 아, 그래. 어. 김설, 김서열님 안녕하세요. 예. 이경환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 아니, 우리나라에 여러분들 딴 사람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. 히딩크보다 더 영향력 있었던, 어? 차범근이 있잖아요. 차범근. 어? 근데 그 차범근을 갖다가 뭐 경질시켜버리면 뭐 끝난 거지. 어, 그만큼, 어, 축협 지 만, 지 맘대로 돌아간다 이 말이지 뭐. 어. 그냥 조광래 감독이 약간 했, 했을 때 우리나라 좀 잘했다 하더라고요. 그게 이제 협회에서 그 추천하는 선수를 안 쓰고 이제 감독, 어, 안목으로 딱 고른 선수들만 가지고 이렇게 축구를 했는데 일찍 잘렸지. 올해 하는 감독은 축구협회 말 잘 듣고, 어? 우리 아들내미도 좀, 어, 쓰도 이러면서 뒷돈도 좀 받아먹고, 그런 사람들이 오래 하더라고요. 제가 이천칠 년 이월입니다. 이천칠 년 이월 입대했습니다. 제가 이천칠 년 이월 팔 일 목요일, 아, 이월 칠 일 목요일 논산으로, 어, 입대했죠. 조성진님 안녕하세요. 아, 근데 이승훈 그 빙상 그 선수 폭행했어요. 어? 후배 폭행했습니까? 밥 먹다가 밥풀 그 탁 튀어가지고 바로 그냥 대가리 바로 때렸다는데? 어. 진짜? 아, 나 이승훈 선수 완전 좋아 막 했었는데. 어. 이 사람 역시 겉과 속은 다른가 봐. 껍데기를 한번 까봐야 하는가 보다. 의경 저 구백이십사 기요 저는. 예. 행정기수 구백이십사 기. 흰색 이 친구를 기부천사라고 얘기하겠소. 어, 기부천사.
제가 이제 경찰, 저도 원래 경찰을 하고 싶었었는데, 그, 의경 생활을 하면서 드래곤볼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, 아우, 좀 그렇대요. 제가 그, 어떤 걸 봤냐면요. 저 부산 사하경찰서에서 근무했거든요. 근데, 그, 라이온스 클럽에 있는 어떤 되게 돈이 많은 어떤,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약간 뭐 조폭 같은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요. 느낌이. 행사를 하는데 아저씨가 어느 정도 돈이 많냐면 이제 삼계탕 집을 하는데 진짜 커요. 차를 막 한 오십 대 댈 수 있는 주차장도 있고, 거기에 이제 주차장이 넓으니까 거기다가 의자를 놔두고 저 티비 방송사를 불러가지고 노래자랑을 하더라고요. 그 사구민을 위해서. 그러니까 사구에 있는 노, 노인들을 위해서. 어. 그래서 그런 행사를 하니까 그 주위에 있는 경찰서장이나 국회의원 다 왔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 국회의원이 현기환이었거든요. 그게 와가지고 하는데, 와, 그 이제 아무래도 뭐 경무과나 뭐 그 뭐 서장님을 모시고 있는 뭐 밑에 뭐 경사 경위죠. 뭐 나이는 거의 뭐 제 아버지 정도는 안 되고 한 뭐 한 외삼촌 정도의 이제 연령의 이제 어 경찰 직원인데, 서로 그 식당 현관에서 무릎까지 꿇고 신발 신겨주려고 있잖아요. 국회의원들하고 경찰서장하고 잘 보이려고 뭐 그랬겠죠. 와, 근데 근데 그게 너무 충격적인 거야. 그냥 뭐 그게 이제 약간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약간 진흙탕도 있는 약간 진흙탕물인데 거기에 무릎까지 꿇고 막 신발 신겨주려고 어, 하는데, 아니 저렇게까지 우리도 보는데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, 어. 그래갖고 이제 아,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때. 어. 와, 경찰이 약간 이런가? 약간 어, 좀 그런 느낌이 돼요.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겠다라는 생각 너무 많이 들고 막. 아, 교통경찰, 교통경찰도 은근히 위험합니다. 저도 예전에 음주, 음주 같은 거 많이 치러 댕겼는데, 을숙도라고 있거든요. 거기에서 음주운전 치는데, 거기는 중앙 분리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, 유턴해가지고 도망을 못 가요. 근데, 진짜 후진으로 해가지고, 진짜 끝까지 밟은 정도로 도망가더라고. 잘못하면 그 바다하고 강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거든요, 을숙도가. 그 차 떨어지면 끝나는 거죠. 그냥 바로 사망이죠. 예.
그래 도망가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근데 그 뭐 그 제 저 논산에 있었던 동기는 충남 쪽으로 발령받아갖고 이제 갔는데 가자마자 그 매달렸대. 서, 그 내가 저 고참이 음주운전하면 원래 매달리지 마라 그러거든요. 도망가면은 매달려가지고 머리가 다 갈, 갈려버렸어요. 아스팔트에. 근데 그거는 뭐 뉴스 같은 데도 안 나오잖아요. 어. 그거 얘기해 주더라고요, 저한테. 매달렸는데 하여튼 차에 매달려가지고 아스팔트에 갈려 죽은 거죠. 예. 그래가지고 하여튼 위험해요. 엄청 위-, 교통경찰 엄청 위험합니다. 예. 아, 그 시위 진압하고 하는 것도 다 의경이 다 거의 다 구십 퍼센트가 의경이고, 전경은 저희 경찰서 같은 경우는 막 시위는 안 나가고 그 전경들은 경찰서 오는 이제 민원, 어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면서 이렇게 격려하고 하는 그 안내해주고 그런 거 많이 하고 경찰서 매점 보고 뭐 그랬죠. 예. 그 타격대, 그 타격대인데 정경대라고 또 따로 있어요. 데모만 이제 막는 정경대가 이제 되게 소수로 몇 중대가 있어요. 제가 있었던 저 중대가 거의 데모하면은 다 뚫리는, 어. 그냥 우리는 그냥 있으나 마나한 그런 중대였죠. 예. 아, 야, 사 왔네. 뚫리겠다 이러면서. 어. 자, 저희가 생각해도 진짜 데모를 정말 못 막았던 것 같아요. 예. 금속노조 뭐 그 데모 갔을 때는 도망갔습니다, 우리 다. 어. 야, 도망가라! 이러면서. 어. 소화기 막 트주고 도망가고 막. 어. 저도 그 방패 던지고 도망갔습니다. 죽기 싫더라고요. 예. 어, 자. 그게 좀 절실한 데모는 그 어떻게 하냐면요. 그냥 스타렉스 있죠. 봉고차. 그냥 애들 방패라고 있으면 차 그냥 밀어봅니다. 예. 그 뭐 죽으란 소리지 뭐. 어. 그 사람들 눈에는 의경이고 뭐고 다 그냥 경찰로 보이고 다 그냥 미워 보이거든요. 예. 그래서 스타렉스가 밀어봅니다 그냥. 예. 그 스타렉스를 사람이 막을 수가 없잖아요. 우리가 뭐 어벤져스도 아니고. 어. 그러면 이제 뭐 도망가야죠. 예.
한 번은 이제 우리가 다섯 개 중대가 갔어요. 그럼 보통 한 오백 명 정도 되거든요. 의경 오백 명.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신고된 인원이 데모하는 사람들이 삼백 명이라고 하는 거예요. 어? 삼백 명이면 얼마 안 되네 하고 갔는데 이게 잘못 전달이 돼가지고 천삼백 명인데 잘못된 거야. 진짜 많대요, 사람들. 그거는 우리가 컨테이너 벽을 설치했는데 지게차 큰 걸 들고 와가지고 컨테이너를 바로 치우, 치우고, 어, 밀고 들어오더라고. 그때 진짜, 아, 뭐야, 뚫려? 하나. 아, 럴커 뽑지마, 뽑지마.
피카츄! 어? 와! 이거는 무슨 뭐 게임 끝날 때 되니까. 아, 빈틈 잘 노렸네. 그래서 뭐야?
피벅. 와, 이거 무식한. 싸잡아서 한 번에 치지네. 바로 안 돼 있다, 아직까지. 아직까지 바로 업이 안 돼. 이 가디언을 꼭 봐야 되겠어? 가디언을 봐야 하겠니? 배신! 하면 죽는다, 너.
열두 시 멀티 했잖아. 던질 겁니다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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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뽑을 수 있는 게 드론밖에 없지 않나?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마무리 맨날
Our forces are under attack. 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대놓고 그냥 가디언 뽑는 거지 뭐. 상관있나? 그죠? 어? 왜 나갔대?
쏨 고마워요. 잘 쓸게요. 히히. 자, 수고하셨습니다.